안녕하세요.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부부가 성적 친밀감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삶의 무게가 더해지면서 부부 간의 친밀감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특히 중년기에 접어들면 신체적, 정신적으로 많은 변화가 찾아오면서 성적인 친밀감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쉽죠. 하지만 서로에 대한 사랑과 애정을 다시금 확인하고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은 그 소중한 팁들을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중년기의 성적 친밀감을 유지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요소는 서로의 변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신체의 변화뿐만 아니라 감정적인 부분에서도 변화가 생기기 마련인데요. 이럴 때 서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면 불만과 오해가 쌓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남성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하면서 성욕이 줄어들거나 여성은 폐경을 겪으며 호르몬 변화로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상대방에게 이해와 배려를 보여주는 것이 성적 친밀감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소통입니다. 사실 성생활에 대한 이야기나 서로의 욕구를 공유하는 것이 어색할 수 있지만 솔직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야말로 부부 사이에 성적 친밀감을 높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어떤 부분에서 만족감을 느끼는지, 어떤 부분을 개선하고 싶은지에 대해 터놓고 이야기해 보세요. 상대방의 생각을 이해하게 되면 불필요한 오해가 줄어들고 서로의 욕구를 맞춰가는 과정에서 성적 친밀감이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대화의 문을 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작은 스킨십을 늘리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대화와 스킨십이 줄어드는 부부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자주 손을 잡거나 포옹을 하는 것만으로도 부부간의 친밀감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스킨십은 상대방에게 당신을 사랑하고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작은 터치나 따뜻한 포옹이 쌓이면서 신뢰와 애정이 커지고 이는 성적 친밀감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데이트 시간을 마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결혼 생활이 길어지면서 일상의 일들에 치여 데이트를 잊고 지내기 쉽죠. 하지만 중년기에 접어들수록 일부러라도 둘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같이 저녁 식사를 하거나 영화를 보는 간단한 데이트도 좋고 여행을 계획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시간들은 서로의 감정을 다시금 확인하고 일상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데이트를 통해 연애하던 시절의 설렘을 다시 느끼면서 성적 친밀감도 자연스럽게 회복될 수 있죠. 새로운 경험을 함께 해보는 것도 부부간 성적 친밀감을 높이는 좋은 방법이에요. 중년기에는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생길 수 있지만 함께 새로운 활동을 해보는 것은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함께 요가나 댄스 클래스를 수강하거나 주말마다 새로운 식당을 탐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새로운 경험은 두 사람 사이에 신선함과 재미를 더해주고 서로에 대한 호감과 애정도 자연스럽게 높여줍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건강관리입니다. 성적 친밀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신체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체력과 혈액순환을 개선해주며 이는 성적 만족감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체력도 늘고 자신감도 향상되어 성적 친밀감이 더 잘 유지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과도한 음주나 흡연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한 몸은 자신감을 높이고 자신감은 곧 성적 친밀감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적 친밀감을 유지하기 위해 서로에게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혼 생활이 길어질수록 무심해지기 쉬운데요. 이럴 때일수록 상대방을 위해 시간을 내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침에 따뜻한 커피를 같이 마시거나 주말 아침에 산책을 함께하는 등 소소한 시간을 통해 서로에 대한 관심을 표현해 보세요. 이러한 작은 배려와 관심이 쌓여 성적 친밀감뿐만 아니라 부부 간의 애정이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방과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내 자신을 돌보는 시간 역시 필수적이죠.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개인적인 목표를 세우며 자아 존중감을 유지하는 것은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행복한 관계는 행복한 개인으로부터 시작되니까요. 자기 자신에게 시간을 투자하며 더 나은 내가 되도록 노력할 때 자연스럽게 부부 관계도 건강해지고 성적 친밀감도 유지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중년 부부가 성적 친밀감을 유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서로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소통하고 함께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노력으로 부부 사이의 성적 친밀감을 더 깊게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어주세요.